이렇게 이 호남의 불모지 28대 0을 깨고자 이렇게 온 가족이 한복을 입고 나와서 우리 정운천 의원의 그 열정은 누구도 못 따라갑니다. 5개월의 기적의 사나이, 전북 특별자치도를 이룬 바로 정운천 의원. 별명이 쌍발통입니다. 쌍발통을 통해서 이렇게 했던, 아휴, 참 하나님 말씀, 이렇게 귀한 분들, 이렇게 우리 정운천 의원을 아버지 이렇게 너무나도 귀합니다. 우리 정운천 의원 꼭 당선되리라 믿습니다. 정말 당을 떠나서 이런 인물은 반드시 지역에 필요하고 또 이런 인물이 있다는 것은 이 지역의 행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정말.